와, 관세청에 가면요, 이 코드 72.12.50.1000을 치면 철강에 철이나 비합금강 평판에 니켈 도금하거나, 그래서 5월달치까지밖에 이게 제일 최신이에요. 9월달을 기점으로 올라갑니다. 그죠? 5월달에 조금 줄었죠. 예. 근데 굉장히 견고하게 수출 데이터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요거 6, 7, 8 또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릴 거예요. 근데 단가가 중요한데 보세요. 아까 300만 원이었잖아요. 400만 원이 넘었어요. 수출 단가가. 네. 그죠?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원통형이 폼 팩터 내에서 점유율이 증가하고 있어요. 원통형이 왜 증가하는지 알아야 되잖아요. 원통형의 단점은 뭐였죠? 야, 그 원과 이 원통 요 사이에 빈 공간, 예? 원통형 아무리 빽빽히 채워도 이 빈 공간이 생기잖아. 그래서 에너지 밀도가 떨어지잖아. 그 단점으로 단점이었는데 4680 되면서 이 단점을 개선했어요. 근데 원래 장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개발 생산 속도가 빠르고 표준화가 가능해. 표준화. 그래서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원가가 싸요. 지금 생산비 원가 절감하는데 사활이 걸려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테슬라도 엄청나게 원가 절감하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원통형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유일하게 에너지 밀도 이 원과 원 사이에, 배터리와 배터리 사이에 이 공간을 최대한 없애가지고 에너지 밀도를 개선하고 대량 생산 체제로 가면서 제조 원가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당연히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결론은 원통형이 얼마나 확대되냐. 그럼 니켈 도금 강판이 더 많이 쓰일 텐데, 자, 볼게요. 자, 요 그림 보세요. 니켈 도금 강판 요런 형태로 쓰이는 거예요. 이건 각형이고요. 이건 원통형. 그죠? 각형에도 쓰인다니까요. 아, 우리 아까 그죠? 주석 도금 강판. 예. 알루미늄 캔에 쓰이고, 병뚜껑에 쓰이고, 통조림에 쓰이고. 원통형이 2030년까지 26%까지 늘어난대요. 예. 아까 말씀드린 4680이 에너지 밀도의 단점을 극복한 거예요. 4680이. 용량 5배, 기존 2170보다 출력 6배. 그래서 LG 엔솔이랑 삼성 SDI 원통형 capa가 이렇게 계속 증가합니다. 폭풍 증가합니다. 타입도 작년 기준으로 원통형 여기 몇 프로 돼 있죠? 19% 돼 있죠. 이게 몇 프로까지 늘어난다? 26%까지 늘어난다. 네, SNE 리서치랑 NH투자증권 레포트를 참조했습니다. 그래서 원통형이 구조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니켈 도금 강판이 당연히 더 많이 쓰인다. 네, 두 번째, 원통형 배터리 10년 동안 연평균 40%씩 성장해요. 지금 원통형 배터리 쓰는 데는 LG엔솔, 삼성 SDI, 파나소닉, 테슬라인데 25년까지 증설 투자하는데 총 528기가와트. LG엔솔, 삼성 SDI, 파나소닉, 테슬라 요 4개 회사 합친 것만 528에 528. 그러면 SNE 리서치 2025년 284에 몇 배? 2배. 2030년까지 951기가와트시 성장한다고 해요. 근데 TCC 스틸은 더 성장하죠. 왜? 독점이니까 독점. 그래서 얼만큼 성장해? 2024년 기준으로 42% 증가해서 4,300억. 석도강판, 주석 도금강판 매출을 2024년에 최초로 초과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석도강판은 계속 줄어들죠. 와, 심지어 2020년에 석도강판이 87%를 차지했어요. 근데 40%대까지 떨어지고요. 13%였던 니켈 도금강판이 56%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폭풍 성장합니다. 이렇게 니켈 도금강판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하죠. 자, 매출 볼게요. 25년 데이터가 없어요. 그래서 24년도하고 23년도에 평균값만 했어요. 25년도에 더 성장할 수도 있어요. 제가 보수적으로 잡은 거예요. 그래서 매출 성장은 20% 정도 나온다. 평균 20, 한 2% 정도 나온다. 영업이익도 평균값을 냈어요. 그래서 내년 기준으로는 1조 매출에 영업이익 1,000억 예상하는데 중요한 건 뭐다? 이 니켈 도금강판의 매출이 3천억대에서 4천억대에서 5,600억대. 그래서 6천억, 7천억까지 갈 거다. 그죠? PER은 올해 기준으로 9배밖에 안 돼요. 이거 주가 많이 올라서 지금 한 10배 정도 될 거예요. 네. 근데 이 경쟁사들 한번 볼게요. 일단 현금흐름 먼저 보고 경쟁사들 볼게요. 영업활동 현금흐름이 160억에서 580억에서 710억 꾸준히 증가해요. 그죠? 근데 부채 비율은 떨어지죠. 네, 부채 비율 떨어집니다. 그죠? 131%까지 떨어진다. 재무구조 나쁘지 않아요. 양호하다. 그죠? 순차입금 비율도 20%대까지 떨어진다. 이 데이터가 좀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valuation 비교해보면 경쟁사가 뚜껑, 원통형 배터리 캔 만드는 신흥 SEC, 상신 다 이 고객사예요. 이 상신 EDP를 통해서 어디 납품하죠? 삼성 SDI, 동원 시스템즈를 통해서 어디 납품하죠? LG엔솔. 근데 다 PER 보면 와, 동국산업 이거 좀 <laughs> 1200배. 근데 158배까지 떨어지긴 해요. 자, 경쟁사죠. 얘네 13만 톤 25년에 한다고 하잖아요. 아, 근데 재밌죠. 이거 하여튼 평균 내보면 동국산업 이거 말도 안 되는 PER이니까 빼고, 동원시스템즈, 신흥 SEC, 상신 EDP 평균만 해도 몇 나오죠? 대략 14배. 와, 그러면 지금 주가가 미친 듯이 400% 올랐지만 PER 기준으로 10배밖에 안 되죠. 10배. 그러면 동원시스템즈나 신흥 SEC나 상신 EDP보다 TCC스틸이 기술력이 떨어질까요? 레퍼런스가 떨어질까요? 매출 성장률이 떨어질까요? 전혀 아니죠. 이런 비교 업체들의 평균 PER보다도 훨씬 낮은 수준이다. 주가는 많이 올랐지만 valuation은 매력적이네. 그죠? PER 말고 영업이익률 볼게요. 이 평균 이 회사들보다 영업이익률 월등히 좋죠. 근데 니켈 도금강판 계속 매출 늘어나면 니켈 도금강판의 영업이익률이 15%라니까요. 그러면 영업이익률 더 올라가죠. 두 자릿수 되겠죠. 네. 그 동원시스템즈, 신흥 SEC, 상신 EDP가 주가가 못 올랐지만 이런 회사들보다 TCC스틸이 훨씬 매력적으로 보여요. 수급 한번 볼게요. 와, 개인만 미친 듯이 사죠. 기관 계속 팔아요. 근데 외국인 최근에 좀 사죠. 이 비싼 가격에 외국인이 그래도 최근에 좀 사고 있어요. 그죠? 예. 수급은 그렇다. 외국인 소진율이 4.5%까지 올라서 저는 이거 계속 더 확대될 거라고 봅니다. 최근에 보면 네, 역시 외국인, 그나마 외국인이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한 달 동안 102억 샀어요. 아, 한 달이 아니죠. 6개월 동안 120일 동안 102억 샀고요. 기관이 열심히 팔았어요. 500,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539억 많이 팔았죠. 엄청 팔았죠. 기관이 539억 팔았는데도 올라간 건 뭐다? 외국인이 땡겼다. 예. 외국인이 누적으로는 102억이지만 예. 외국인이 초반에 그러니까 지금 52,500원인데 한 4만원대 엄청 산 거죠. 예. 초반대. 그래서 수급은 쏘쏘. 근데 주가는 신고가인데 당연히 기관이 독점인 거 모를 일 없죠. 기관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 자, 일봉상에 많이 겹치는, 예. 이게 34,000원, 42,000원. 아, 이거 절대 매수매도 추천 아니에요. 같이 공부하자고 말씀드린 거예요. 절대 매수, 이거 듣고 매수매도 하지 마세요. 예, 매수매도 추천 아니에요. 직접 본인이 한번 분석해보세요. 이거 같이 그냥 공부하자고, 공부하고 같이 분석하자는, 예, 2차전지 value chain은 다 낱낱이 쪼개서 같이 분석하고 공부하는 시간을 갖는 거지 매수매도 추천 아닙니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를 사칭하는 뭐 유사 투자자문, 뭐 리딩방 이런 거 저랑 전혀 무관하고 전 그런 거 하지도 않고요. 오로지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만 소통하고요.
예. 그리고 개인적인 톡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유사 투자자분 사칭 문자 제발 좀 조심하시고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 사칭 문자 전 아무, 예, 그냥 전 일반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요 마디 구간 있잖아요. 예, 34,000원, 42,000원, 네, 46,000원. 요 가격대를 돌파를 했잖아요. 예, 여기 이렇게 요런 게 다 매물대거든요. 예, 큰 매물대를 다 완전히 돌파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고가라는 거는 주가가 굉장히 부담되는 가격이죠. 제일 비싼 가격이죠. 근데 신고가는 잘 생각을 해보세요. 갖고 있는 사람이 다 수익 구간이에요. 신고가라는 거. 이거 좋은 어떻게 보면 팁인데, 제 주변에 500억, 1000억 이런 자산가이신 분들 뭐에 관심이 있냐? 52주 신고가 있는 종목들에 관심이 있어요. 그분들 엄청 보수적이고 싼 거 찾으실 것 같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신고가 있는 영역에 있는 종목들 많이 건드려요. 왜냐? 수급이 깨끗해진 거예요. 다 수익권이에요. 그러니까 수익권인 사람들은 굳이 팔 필요가 없는 거죠. 물론 수익권 났으니까 팔 수도 있죠. 근데 수급이 한번 싹 물갈이가 돼서 신고가 영역이라는 건 굉장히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예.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 수익권이다. 그러니까 매물이 한꺼번에 쏟아질 확률이 매우 낮다. 그럼 지금 tcc스틸 수익권 영역이고 매물대가 없어요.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얇아요. 그리고 이런 계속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구간을 돌파를 했죠. 예. 근데 돌파했을 때 거래량이 막 미친 듯이 늘어나면, 고점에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거는 굉장히 부정적인 신호인데 거래량이 줄었어요, 오히려. 예. 왜냐? 기관이나 외국인 관심이 별로 없으니까. 주봉상의 가격대도 32,000원, 38,000원, 요거 얼마죠? 45,000원대. 요 마디 구간의 가격대를 돌파했어요. 예. 그래서 의미 있는 가격대를 돌파했다. 월봉상에서도 이 마디 가격대 34,000원, 39,000원, 45,000원을 돌파했다. 예. 그래서 차트상에서도 굉장히 좋아 보인다.